안녕하세요, 이브다육입니다. 네, 화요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삼백일 번이고요. 어, 세트로 쪽빛이랑 자오기 이렇게 세트 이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 아이는 쪽, 쪽빛, 네, 쪽빛이고요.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자오기는요, 지금 쌍두로 나와 있습니다. 뿌리가 따로따로 있진 않고요. 같은 뿌리예요. 크기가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. 조금 더 연두빛이 돌면서 잎장이, 어, 통통하게 동글동글하게 나오네요. 자, 자오기 이두고요. 쪽빛 이렇게 세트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은요, 삼백이 번 레드 다이아몬드금 생얼로요. 자, 이 아이도 이렇게 통통하게 잎장, 어, 예쁘게 잘 나와 있고, 그리고 옆에 보시면 자, 여기 얼굴 하나 더 있어요. 그죠? 자, 요, 요 아이도 금 발현 상태도 좋고 생장점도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. 다만 사이즈는 조금 작은데요. 자, 이렇게 덤으로 네, 같이 가는 아이도 있습니다. 요 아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. 나오고 있고 같이 보내드릴게요. 레드다이아몬드 만원 드리겠습니다. 삼백삼 번 환상입니다. 어, 색감 너무 예쁘죠? 완전 빨갛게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쁘게 지금 색감 물오른 환상이고요. 자, 이 아이는 사이즈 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. 자구 이제 막 뿌리 내렸어요. 자, 환상은 만원 드릴게요. 자, 삼백사 번은요, 슈퍼클론인데요. 자, 이 슈퍼클론이 지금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. 자, 위에 이 슈퍼클론이랑 비교해 보셔도 아시겠지만, 자, 잎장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붉은색이 싹 감돌면서 색감 너무 예쁘고, 그리고 자, 항공 모습입니다. 잎장 자체가 되게 환엽으로 창이 너무 멋있게 잘 나오고 있어요. 전체적인 수형 자체가 네, 이렇게 아주 멋있는 그런 얼굴, 잘생긴 얼굴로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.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십일 센티미터의 환엽에 단수도 이렇게 좋고, 자, 아주 멋지게 또 대품으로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, 어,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. 슈퍼클론은 삼만 원 드릴게요. 자, 삼백오 번입니다. 엘크혼 세트입니다. 이렇게 열 개 세트로 나가는 엘크혼이고요. 자, 요 한, 한 세트 이만 원 드릴게요. 지금 전체적으로 자, 엘크혼 요 금 발현도 아주 또렷또렷하게 나와 있으면서 잎장도 특히 요 아이는요, 동글동글하게 환엽으로 해서 색감도 화사하고 너무 예쁘죠. 자, 복륜이 아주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, 어, 엘크혼 다 생얼로 나와 있어요. 크기가 칠 센티미터 나오고 중간에 아이가 제일 크네요. 크기 대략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네, 나오는 그런 아이로 보여지고요. 그다음에 칠 센티미터 자, 요 아이도 뭐 한 육, 육 점 오 센티미터 해서 요 아이가 제일 크기가 좀 작아 보이는데요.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, 네, 뭐 한 그 정도 크기 나오니까 참고하셔서 봐주시고, 자, 요 개수는 열 개입니다. 열 개 삼백오 번이고요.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삼백육 번은요, 콩 세트입니다. 이번에는 콩 세트로 해서 마찬가지로 다 쌩얼입니다. 다 쌩얼로 나와 있고 색감도 너무 예쁘죠. 지금 요렇게 핑크빛으로 서서히 요 아이도 그렇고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또 쌍두네요. 쌍두로 나와 있고, 자, 콩도 물들면 색감 정말 예뻐요. 그리고 특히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. 크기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아이고요. 요 아이도 크기 좋네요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요 정도 크기 한번 볼게요. 요 크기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자, 요 삼백육 번 콩 세트 생얼로 해서 예쁜 아이들 드릴게요. 이만 원 드립니다. 삼백칠 번 원앙 세트입니다. 자, 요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릴게요. 요 아이, 요 아이 두 번째. 두 번째가 조금 더 커요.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나오는데 팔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. 자, 요 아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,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, 뿌리 둘 다 있어요. 뿌리 있고 두 아이 세트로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색감 예쁩니다. 삼백팔 번은요, 경찰 마리아금 자구입니다. 자, 요 자구가요, 옆에 보시면 요 아이 경찰이거든요. 모주 너무 멋있죠. 여기서 커팅을 했어요. 지금 요, 여기 밑에 부분에서 자, 자연자구로 키운 요 아이 지금 커팅을 했고요. 아직 뿌리는 없어요. 자, 요렇게 목대가 길죠. 근데 아직 뿌리는 나오진 않은 상태고요. 그래서 요 아이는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이즈 좋습니다. 사이즈가, 어, 거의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. 자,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보도록 하고요. 삼백팔 번 경찰 마리아금 자연자구, 속에 녹 꽉 채워져 있어요. 가격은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삼백구 번 블랙탑입니다. 자, 블랙탑 밑둥 요 통째로 보내드리는 아이고요. 밑둥에 요 모주 보시면요, 이렇게 복륜이 엄청 예쁘게 들어가 있는, 자, 모주는 금 아주 확실하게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인데요. 자, 커팅하고 자구 받은 상태고요. 자, 요 자구들 뽀글뽀글 많이 나오기는 했어요. 근데 이렇게 녹도 같이 네, <laughs> 나와 있는 상태예요. 자, 요거 전체 뽑아서 보내드릴게요. 총 크기는 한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자, 자구, 자구 상태 한번 쭉 보시고요. 자, 요렇게 요 통째로 보내드릴게요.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
자, 삼백십 번 엘리자베스 금입니다. 자, 요 엘리자베스가 특히 지금 여기 나오고 있는 요 얼굴 부분이요. 자, 복륜이 엄-, 엄청 또렷하게 나오면서 입장 자체가 두툼해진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자, 얼굴 너무 예쁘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사이즈 십 센티미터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. 어, 약간 이제 막 묵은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씩 나오면서 얼굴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자, 삼백십 번 엘리자베스 뿌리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삼백십일 번은요, 킹레드 마리아 금인데요. 자, 자구 하나이 데리고 있어요. 밑에 보시면 자구 요 아이는 어, 떼내셔도 돼요. 따로 독립시키셔도 됩니다. 자구 하나이 데리고 있고 지금 색감도 너무 예쁘죠. 입장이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엄청 두툼하게 환엽으로 나와 있는, 어, 그런 상태고요. 어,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. 자, 삼백십일 번 킹레드 자구 하나이, 자구도, 자구도 금 발현도 아주 정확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자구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삼백십이 번은요, 소정 안동먼디 금입니다. 자, 위에서 보시면요, 얼굴이 되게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, 자, 전체 금 발현도, 음, 녹, 녹이랑 비율, 금 비율도 아주 정확하게 잘 나와 있어요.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육 센티미터. 크기는 육 센티미터 나오는 소정 안동먼디. 자, 이 아이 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사 종 세트로요. 자, 얼굴 이렇게 다 종자 다 다른 아이로 해서, 자, 이 아이는 도감입니다. 도감 쌩얼 나와 있고요. 다음에 이 아이는 레인보우. 어, 색감 예쁘죠? 자, 레인보우 속에서 이렇게 금 발현 돌고 있는 레인보우고요. 다음에 안개, 안개는 또 창이 아주 멋있는데 이 아이는 금 발현도 전체적으로 잘 나와 있고요. 다음에 이 아이는 실버 레오파드입니다. 실버 레오파드도 워낙 색감 자체가 되게 화려한 아이라서 엄청 예뻐요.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이 아이도 거의 십 센티미터, 도감, 도감이 구 센티미터. 자, 대부분 거의 뭐 한 십 센티미터 안팎으로 나오고 있어요. 자, 삼백십삼 번 사 종. 자, 다양한 사 종 세트입니다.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삼백십사 번도 세트인데요. 에스피로 소개해드리는 세트입니다. 이렇게 중간에 보시면 삼방금과 함께 이렇게 색감 예쁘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. 자, 이 아이는 입장이 조금 더, 어, 통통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네요. 자, 두 아이 세트로 해서 만 원 드리고요. 이 아이는 뿌리가 있어요. 크기 두 아이 다 비슷하고요. 자, 이 아이가 한 팔 센티미터 요 정도 크기 팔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, 어, 실뿌리가 왕창 나와 있는 상태네요. 자, 이렇게 두 개 세트 만 원 드릴게요.
삼백십오 번입니다. 자, 녹금 거의 모주급으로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. 자, 이 줄무늬가 아주 또렷하게 나오면서 연두빛인데도 이렇게 형광 연두빛이 살짝씩 비치면서 색감 아주 예쁜 아이로 소개를 해드립니다. 자, 삼백십오 번이고요. 자, 이 아이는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. 자, 모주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크기가 한 십육, 십칠, 그 사이 정도 나올 수 있는 아이고요. 자, 요런 아이 좀 더 키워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커팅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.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주 연두연두한 색감 자체가 매력적인 녹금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고맙습니다.